칠월 십사일 화요일입니다. 새벽 기도에 드리시겠습니다. 다 함께 신앙 고백하십니다. 나는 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이십 장을 찬송드리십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 한없이 크신 능력을 나 찬송합니다. 참되고 기쁜 그 언약 나 찬송합니다. 온 천지 창조하시던 그 말씀 힘있어 영원히 변치 않는 줄 나 믿사옵니다.
그 온유하신 주 음성 날 불러주시고 그 품에 품어주시니 나 찬송합니다.
오늘 내려주실 기록된 하나님 말씀 시편 백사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매일 새벽 동일하게 말씀 속에 은혜가 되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여러분 말씀 속에 은혜를 주실 것을 믿습니다. 말씀을 따라 읽으면서 우리 동일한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하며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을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뜨리시는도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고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주께서 주신 날입니다. 삶의 현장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말씀을 적용하며 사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날마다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정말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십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영적 사역에 있어서 가장 큰 능력이 됩니다. 여러분, 말씀 속에 은혜를 입기 위하여 날마다 말씀으로 새롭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백사십육 편부터 백오십 편까지는 할렐루야로 시작해서 할렐루야로 끝납니다. 할렐루야시 찬양시라고 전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삶의 현장에서 찬양이 지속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는 왜 찬양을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을 전제로 하면서 찬양해야 될, 찬양하며 살아야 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찬양을 해야 됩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일 절을 보시죠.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의 활력은 하나님에 대해서 머리로 아는 것이 아닙니다. 깨닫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온몸으로 체험할 때에 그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거룩하신 삶을 하나님의 백성의 삶으로 활성화돼서 활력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삶에서 몸소 체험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거 없습니다. 찬양과 기도밖에 없습니다. 찬양하고 기도할 때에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능력을 온몸으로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왜 찬양해야 됩니까? 그 찬양하는 것이 성경에서 보면 선하고 아름답고 마땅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찬양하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찬양을 하면요, 마음이 기뻐집니다. 찬양을 하면요, 즐거워지죠. 찬양을 하면요, 하나님께서도 영광 받으시고요, 주위의 사람들도 찬양을 듣고 힘을 얻게 됩니다. 여러분, 찬양하는 것이 선한 것입니다. 가장 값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이 가장 아름다운 것입니다. 마땅한 일입니다. 마땅히 하나님 앞에 찬양받을 그분 앞에 찬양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그러면 왜 찬양을 해야 됩니까? 이 절을 보시죠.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신다 라고 말씀합니다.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아마 포로 귀환 공동체 내지는 포로에서 귀환될 것을 미리 내다보고 미리 말 찬양하는 것이 같이 보여지기도 합니다. 지금은 무너졌습니다. 파괴됐습니다. 그러나 오래전에 다윗을 통해서 예루살렘을 세우셨던 하나님께서 다시 이제 예루살렘을 세우신다는 겁니다. 파괴된 예루살렘을 다시 온전하게 세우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흩어져 있는 백성들을 다시 모아드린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무너진 곳을 세우실 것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무너짐을 세워 우리의 영적인 온전하게 서는, 영적으로 경건을 회복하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우리 흩어져 있는 사람들을 모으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세우시고 흩은 자를 모아 들이십니다. 여러분, 지금 너무 많이 흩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마음도 흩어져 있고요. 몸도 흩어져 있습니다. 어, 어제 저녁에는 우리 아들하고 오랜만에 얘기를 했는데 그 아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버지, 이 예배를 잠깐 쉰 것이 오히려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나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느낄 것 같습니다. 예배에 집중하게 됐습니다. 예배가 귀한 걸 알게 됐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얼마나 기특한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이제 회복되어서 모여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더 강력한 최상의 예배가 드려지는 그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삼 절에는요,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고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상심했다라고 하는 말은 깨지고 부서져서 재구실을 할 수 없게끔 산산이 찢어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부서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깨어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의 마음이 흐트러지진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싸매시기를 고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아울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상처를 싸매신다고요. 상처 입고 망가져서 용기 낼 수 없는 그 마음들, 이제 하나님께서 싸매시고 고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음에 상처를 입으면요, 그게 언젠가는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게 됩니다. 그런데 그 상처를 주는 사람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거예요. 박원순 시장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음, 까미 되지 못한다. 너무 위선자다. 그런 아주 지배욕에, 명예욕에 들떠있는 사람이다. 그렇게 많은 평가를 할지 모르지만 저는 그 생각이 언뜻 나더라고요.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첫날 신문기사에 어린 시절 얘기가 쓰여 있더라고요. 작은 할아버지 밑에서 양육되었다. 할아버지도 아니고 작은 할아버지. 양육 과정에서 상처가 있지 않았을까. 그 상처가 바로 오늘의 이런 비극을 만들지 않았을까 하는 어쩌면 애처로운 마음까지도 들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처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마음에 상심한 분들이 있습니까? 그것 그냥 가지고 있으면 몸부림쳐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어디 가서 해결하려고 해결되지 않습니다. 예수님 앞에 가지고 나오십시오. 그가 찔림은 우리의 상함을 인함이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그러지 않습니까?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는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상심한 자, 상처 입은 자 주님이 치유하시고 싸매시는 은혜가 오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그분의 창조와 지혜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별들의 수효를 세시고 그것들 다 이름을 붙여 부르게 하셨다. 그리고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때 찬양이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시는 은혜를 기억할 때 그 감사가 찬양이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통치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지혜로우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찬양이 끊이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기 이런 말씀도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을 붙드시고 악인들을 땅에 엎드려뜨리시는도다. 여기에 겸손한 자라고 하는 말은 아님, 아니, 아나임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아나임. 이 아나임이라고 하는 말은요, 불쌍하다, 가엾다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 그렇습니다. 불쌍해, 가난해, 가여워. 왜? 고난을 당해서. 여러분, 고난을 당하면 사람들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경건을 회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경건을 회복하면 겸손하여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는 거지요. 고난이 있습니까? 역경이 있습니까? 주님을 바라보라고 하는 겁니다. 주님 앞에 돌아서라고 하는 겁니다. 경건성을 회복하라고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 겸손하게 됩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나를 의지했지만, 지금까지 내 상, 상황 형편을 의지했지만, 지금까지 내 백그라운드를 의지했지만, 그것들 다 내려놓게 하는 것이 고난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채찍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연단입니다. 그거를 통해서 겸손해지십시다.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울러서 칠 절에는요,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하리라. 감사는 속에 있는 거죠. 찬양을 하는 거예요. 수금으로 찬양을 하는 거예요. 악기입니다. 그럼 찬양은 뭘까요? 내면적인 것, 외향적인 것, 전인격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으로 찬양하고 입으로 찬양하고 몸으로 찬양하는 것, 이 찬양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으로 전인격적인 찬양이 우리 속에서 넘쳐나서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그 찬양을 통해서 우리에게 새 힘을 얻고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를 몸소 체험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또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 말합니까? 이 하나님은요, 하늘을 구름으로 덮고 그리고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고 산의 식물이 자라게 하고 모든 만물들을 먹이시는데 특별히 지저귀는 까마귀 새끼까지도 먹이신다. 하찮은 미물까지도 먹이신다. 마태복음에 보시면 육 장에 그렇잖아요. 공중 나는 새, 그가 곡식을 뿌리지도 않고 거두지 않고 창고에 모아두지도 않는데 굶어 죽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 그 미물도 먹이신다는 거죠. 오늘 본문에서는 까마귀 새끼까지 먹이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 세심하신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기뻐하실까요? 전쟁에 꼭 필요한 힘 있는 말의 다리를 원하실까요? 아니면 사람의 다리가 억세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여러분의 강함이 하나님의 약함보다 못합니다. 우리의 지혜로움이 하나님의 미련함보다 못합니다. 우리의 부유함이 하나님의 가난함보다도 못합니다. 강하다, 강하다, 강하기를 요구하지 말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를 기뻐하신다고 말씀합니다. 마지막 십일 절을 보세요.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할렐루야. 경외하는 자. 경외라고 하는 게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경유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는 것입니다. 어떻게요? 고난 중에도 눈에 보이는 것에 연연하지 않고 이리 쏠리고 저리 쏠리지 않고 어려운 중에 고난 중에도 끝까지 주님의 인자하심을, 주님의 사랑을, 주님의 회복하심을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을 기다리는 거예요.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는 겁니다. 하나님은 거기 기뻐하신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는지를 알면 더욱 찬양하게 됩니다. 찬양은 찬양을 낳습니다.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가 더 풍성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이 오늘도 지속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찬양하며 찬양함이 선하고 아름답고 마땅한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를 세우시고 싸매시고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능력, 하나님이 모든 만물들을 지으셔 우리에게 주시고 민물까지도 먹이시는 하나님의 세심하신 자비하심을 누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내 힘을 자랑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인자하심을 바라는, 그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로 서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